너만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그냥 밥 잘 주는 증권계의 촉도사 삼삼한 촉선생 시즌 투입니다. 척이 온다, 척이 와. 아이티 변화에 따라 많은 문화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옛날 방송국에만 의지했던 티비채널은 유튜브 등으로 변하고 있고, 오프라인 쇼핑은 Amazon, 쿠팡 등 온라인 쇼핑으로 대체되고, 심지어 카드까지 삼성페이와 같은 스마트폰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은행 등 금융기관, 제조업체, 유통업체 등 거의 모든 기업들은 매출, 시장 분석, 기존 고객 관리 및 신규 고객 창출 등과 관련하여 아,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확보, 관리, 분석하느냐가 미래 생존 전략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현재 진행형이기도 하고 미래는 더욱더 운영비 절감, 디바이스 호환, 보안 등의 이유로 기업 데이터의 클라우드화가 빠르게 진행 중에 있기도 합니다. 자, 이에 걸맞는 추천 종목 엑셈입니다. 데이터베이스, 애플리케이션, 애플리케이션, 스마트폰 앱이죠. 빅데이터, 클라우드 등 기업 정보 시스템 전 구간의 성능 관리 및 분석을 에이아이 기반 지능형으로 하는 우리나라 최강 기업입니다. 지난해 결산 보고서에 나와 있는 엑셈의 주요 제품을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맥스게이지, 이것은 데이터베이스 성능 관리 솔루션이고요. 아, 인터맥스, 음, 스마트폰 앱, 애플리케이션 성능 관리 솔루션입니다. 아, 플라밍고, 아, 빅데이터 통합 관리 솔루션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보듯이 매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또, 어, 납품한 제품의 유지보수 컨설팅에서도 발생을 하는군요. 자, 일단 엑셈은 삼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한 엄청난 기업입니다. 지난해만 봐도 매출 전년 대비 플러스 이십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 플러스 이십칠 점 육 퍼센트, 당기순이익 순이익 플러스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오피엠 또한 이십육 퍼센트대로 네 가지 항목 모두 창사 이래 최고로 높은 실적을 거뒀습니다. 이유가 뭐였을까요? 전 사업 부분 고른 성장과 전반적 경영 개선을 통한 수익성 향상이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특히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인 데이터베이스 성능 모니터링 매출이 최근 삼 년간 연평균 십칠 점 팔 퍼센트 지속적으로 성장하였고요. 아이티 환경의 End to end, 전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통합 관리를 지원하는 인터맥스 제품이 에, 지난해 금융제조, 유통, 공공기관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신규 고객만 스물두 곳을 확보하여 관련 소프트웨어 매출이 전년 대비 무려 칠십삼 점 육 퍼센트나 증가한 것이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자, 엑셈의 투자 포인트. 그 첫 번째, 무엇보다도 기술력이 압도적으로 탁월합니다. 이천일 년 설립 이래 끊임없는 기술 연구 개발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부터 시스템 전구간 성능관리, 빅데이터, 에이아이, 클라우드까지 폭넓은 전문성을 확보했습니다. 아, 데이터베이스 성능관리 솔루션 맥스게이지를 국내 최초로 개발해서 아, 국내 엠에스 현재 일 등입니다. 또한 one point 모니터링에 머물렀던 한국 애플리케이션 앱 시장에서 인터맥스를 개발해서 end to end 전 구간 거래 추적 및 통합 성능 관리, 고객이 자사 앱에서 어느 화면에서 많이 머물고 어느 상품에 관심이 있느냐 등을 관리하는 것인데, 에, 그것뿐만이 아니라 빅데이터 운영관리 분석 플랫폼인 플라밍고, 에, 클라우드 통합 관제 솔루션인 클라우드 모아, 어, 맥스게이지의 클라우드 환경 내 디비엠에스라고 합니다. Database Management System이라고 하는데 를 모니터링하는 맥스게이지 for Cloud 디비 등 모두 자체 개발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이 데이터베이스 시장은 민간, 공공 할 것 없이 모두 클라우드로 수렴하는 상황이고, 우리나라 정부도 공공정보 시스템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얼마 안 남았죠. 클라우드로 백 퍼센트 전환할 것이라는 환경에 이 엑셈은 완전 적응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전 세계 이십구 개국 육백삼십여 고객사, 국내 기준 오백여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기술력 대표 제품 맥스게이지를 볼까요? 아, 이것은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면서 감지된 문제점을 상세하게 분석하는 솔루션인데 얼마나 대단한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행상태. 이거 우리가 소위 말해서 뻑 걸린다고 하죠. 프로그램이 이제 멈춰 있는 거예요. 그런 속에서도 모니터링 및 분석, 아, 기능을 제공하고요. 영 점 영일 초 단위로 데이터를 수집, 일 초 단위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아, 데이터베이스에서 성능 저하 구간이 발생할 경우 성능 저하를 자동으로 탐지 리포트하고 클라우드 환경까지 지원합니다. 이천 개 세션을 사용할 경우에 씨피유 사용률이 십오 퍼센트 미만이에요. 아, 그리고 또 오라클 엑사디비, 몽고디비, 이 프로그래머들은 잘 알 텐데요. 오픈소스 모니터링으로 확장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맥스게이지 제품 하나만 놓고 봐서도 전 세계 이십구 개국, 국내 사십오 개 대형 고객사, 예를 들어 볼까요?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 삼성 반도체, 삼성전기, 국민우리 하나 외환은행, K뱅크, 카카오뱅크 등 금융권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에 납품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주력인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 고성장 중인 시장이다라는 것이에요. 글로벌 기업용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디비엠에스라고 했죠. 시장 규모, 규모는 그림에서 보듯이 이천십구 년 이백삼십오억 달러, 약 이십팔 조에서 연평균 이십일 퍼센트씩 성장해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팔백삼십억 달러, 무려 백일 조 규모로 성장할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의하면 우리나라 디비엠에스 시장 규모도 이천이십 년 팔천팔백삼십오억 수준, 이천십팔 년 이후 급격히 성장 중에 있습니다. 게다가 연내에 제일금융권 은행입니다. 모니터링 시스템 증설이 예정되어 있고요. 엑셈 제품 중 클라우드 모아의 경우 지난 십이월 정보통신산업진흥원으로부터 클라우드 서비스 품질 성능 검증을 통과했어요. 향후 엑셈 주력 제품들의 전망도 매우 밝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세 번째, 별로 경쟁 상대도 없어요. 아, 그나마 비상장인, 비상장사인 셀파소프트 정도가 있는데 엑셈은 셀파소프트에 비해 압도적 매출 영업이익, 금융권, 제조업 등 다양한 분야 대기업 위주의 고객군 확보, 다양하고 기술력 인정받은 레퍼런스 보유 등 비교 불가입니다. 네 번째, 삼성전자와의 긴밀한 관계입니다. 아, 미국 텍사스 오스틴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에 애플리케이션 성능관리 솔루션, 데이터베이스 모니터링 솔루션 납품한 경험이 있고요. 최근에 삼성전자는 신규로 아, 미국 텍사스 테일러시에 파운드리 공장을 설립한다 발표했죠. 이 공장 무려 백사십오만 평이에요. 기존 오스틴 공장 삼십칠만 평에 비해서 무려 네 배. 내년 초 착공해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마무리 예정인데, 현재까지 미국 삼성 반도체뿐만 아니라 파나마의 최대 유통업체 에, 아젠시아스 페드로에 지속적으로 제품을 공급하며 기타 미주 지역에서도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보았을 때 이 촉선생 엑셈은 글로벌 디지털 데이터 경제 정책의 최대 수혜주라고 느껴집니다. 자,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박스 세 개를 쳤는데요. 저 좌측에 두 개를 먼저 보겠습니다. 음, 얘는 뚜렷하군요. 주가 상승기에 누가 끌어당깁니까? 외국인이 끌어당기죠. 하락 시도 외국인이 팔면서 하락합니다. 지금은 상태가 어떻습니까? 주가 많이 좀 저점에서 올랐네요. 아, 외국인 사면서 올랐고요. 근데 아, 기관도 이번에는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상 사도 되는 자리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구월 단기 고점 형성했죠? 그 큰 폭으로 하락, 올해 들어 이월, 삼월, 특히 삼월에 크게 반등하고 있어요. 디지털 데이터 경제의 최대 수혜주, 민간 공공 데이터베이스 클라우드 전환기에 따른 최고 기술력 보유, 삼 년 연속 최대 실적 갱신, 오피엠 영업이익률 이십육 퍼센트대인 고성장 아이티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낮은 PER 열세 배, PBR 일 점 칠 배 불과하죠. 하지만 현재는 저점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조정을 기다린 다음에 매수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매수 추천 중단기 장기 목표 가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라오고 있는 오 주 이평선 부근, 어, 조정된 가격, 가격입니다. 사천이백오십 원 내외 분할 매수하시기 바라겠고, 아, 작년 구월 고점 부근 오천사백 원 중단기, 중단기 목표가, 아, 역사적 고점인 이거 뚫을 것 같은데요. 칠천구백 원을 장기 목표가로 드립니다. 이상 삼삼한 촉선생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촉선생이다. 알람 설정까지.